여러분, 혹시 10년 뒤 세상을 바꿀 혁신 기업을 지금부터 알아볼 기회가 있다면 어떠신가요? 오늘은 미래를 선도할 잠재력을 가진 나스닥 소형주 세 곳을 소개합니다. 지금은 작지만 미래에는 엔비디아처럼 폭발적으로 성장할 씨앗들을 함께 찾아보시죠. 로켓 랩은 소형 위성 발사와 우주 시스템의 선두주자입니다. 2025년 중형 재사용 로켓 뉴트론 출시로 스페이스X와 경쟁하며 우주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어요. 아직 수익성은 없지만 장기적인 우주 경제 성장을 믿는다면 주목할 만합니다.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미국 최초로 민간 달 착륙에 성공하며 우주 탐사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나사와의 대규모 계약은 향후 10년간 안정적인 성장을 약속해요. 정부 계약 의존도가 높고 변동성이 크지만 달 경제의 미래를 선점할 기회입니다. 서브로보틱스는 음식 배달 로봇 시장에 떠오르는 별입니다. 우버의 투자와 함께 빠르게 성장하며 AI와 로봇 시장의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초기 단계 기업이라 위험은 크지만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엔비디아처럼 큰 성공을 꿈꿀 수 있습니다. 소형주는 변동성이 크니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 이내로 비중을 조절하세요. 단기 수익보다는 5에서 10년 후의 장기적인 성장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우주와 로봇 산업의 기술 발전과 시장 동향을 꾸준히 주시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기업들은 아직 작지만 미래를 바꿀 거대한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신중한 분석과 함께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세요. 지금 바로 이 기업들을 더 깊이 탐색하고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미래 성장 동력을 추가해 보세요.